난 20살 때 대학 진학을 위해 고향을 떠나 아는 사람 없는 타지에 살게 되었어. 집이 그리 넉넉하지 않았던 탓에 나는 학교가 끝나면 편의점에서 그날 자정까지 7시간 동안 아르바이트를 했거든. 그렇게 아르바이트를 하던 어느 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카운터에 엎드려 끙끙 앓고 있었어. 한참 앓고 있던 밤 11시쯤 거하게 취한 아저씨가 들어왔어. 몸도 안 좋은데 고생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지. 근데 아저씨는 아파하는 나를 보고 학생 어디 아파? 라며 술 취해 혀가 꼬인 목소리로 물어봤어. 나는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말했고 아저씨는 말없이 편의점을 나갔어. 그냥 나갔겠거니 생각이 들던 찰나 잠시 뒤 술 취한 아저씨가 다시 편의점에 찾아와 나에게 해열제를 주시더라. 내가 너무 감동해서 펑펑 우는데 어서 먹고 아프지 말라며 여기 오는 손님들은 너를 모르지만 나는 너를 안다. 너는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다. 남들 눈에 여기 있는 너는 그저 편의점 카운터 점원이지만 너는 너무 소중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울지 말고 힘내라는 말을 남기고 편의점을 떠나셨어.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가슴이 뛰면서 눈물이 나. 아저씨 덕분에 지금까지 힘들었던 순간을 이겨낼 수 있었어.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소중한 딸, 아들들이니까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살자.